봅시다. <laughs> 자, 거시경제학 우리가 보게 되면 여러분들이 큰 틀을 한 번쯤은 어, 알아야 돼요. 어떤 큰 틀이냐, 역사적인 어떤 지난, 지난 과거 몇백 년 동안 왔던 그러한 사건들인데, 사실은 우리가 거시경제학이라고 생각하게 되면 나타났던 거시경제학이라는 것을 공부하기 시, 시작했던 때는 사실 얼마 안 돼요. 정말로. 그러니까 그 진짜 얼마 안 된다고. 백 년 안 되는 거야. 천구백삼십 년대 이후부터 생각하게 되면. 그 전에는 뭐였는데, 케인즈 이전에는 아담 스미스의 얘기들을 쭉 이어오면서 완전경쟁 시장 기능 얘기하고 그러면서 자유경제, 경제 주체들의 어떠한 합리적인 어떠한 선택들은 어떻게 해야 된다. 우리들은 기업들은 어떻게 살아야지 되고, 어, 가계는 어떠한 선택들을 해, 해와야 된다라는 것들로, 어, 주로, 어, 그것들로 이루어졌던 게 경제학에 대한 연구의 목표였었어요. 근데 이제 문제가 생겼던 게, 문제가 생긴 천구백삼십 년대에 문제가 생긴 거죠. 대공황이 딱 일어나고 난 다음에, 야 뭐야 이거 우리가 사람들이 너희들은 무슨 사람들 합리적인 선택 시장에서 모든 것이 다, 어, 조정이 되고 시장에서 모든 것이 다 해결이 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해결이 된 게 우리가 실업에, 어, 빈곤에 이러한 문제가 악순환이 되고 있는 것이, 어, 지금 이 너희들이 얘기하고 있는 경제학에서 해결되는 그러한 방법이니? 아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케인즈가 우리는 어, 아, 또 오타예요. 그죠? 신경나죠? 나 오타만 보면 화나야죠. 불완전 경쟁이죠. 그죠? 아, 불완전, 완전 경쟁이 아니라 우리는 경쟁 상태가 있는 게 아니라 불완전 경쟁 상태의 시장이다. 시장에서는 균형 상태가 아니라 불균형 상태의 시장이다. 너네들은 균형 상태를 가정을 하고 모든 그 결과들을 도출하지만 실제로 우리가 일어나고 있는 현상들을 보게 되면 이게 지금 균형 상태라고 얘기할 수 있어? 안 된다 이거지요. 그죠? 너희들의 일단은 그, 어, 해법 자체가 너무나 안이하다라는 거야. 그래서 이 케인즈가 얘기하는 거는 정부 개입 필요로 하다라고 주장을 하게 되는 거였죠. 그래서 그것으로 문제를 해결을 해요. 그러니까 삼십 년대 이후부터 사십 년대, 오십 년대, 육십 년대를 가게 되면 물론 전후 복구 작업이 필요했었고, 어, 유럽이나 아니면 다른 국가들 전후, 전쟁으로 폐허가 됐던 데를 갖다 다시 되살려가면서, 어, 있어야만 하는 그러한 작업들도 있었죠. 엄청난 투자가 일어나게 됐었고, 어, 경제가 급속하게 성장하는 그러한 것들을 보게 됐었죠. 그러니까 그 당시만 하더라도 미국이 패권을 다, 어, 쥐고 있었던 게 사십 년대, 오십 년대였다고 한다면 육십 년대 들어서면서 경쟁자들이 슬슬슬슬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죠. 과거에 힘셌던 그러한 국가들이 다시 재건하는 모습들이 나타났었고, 어, 그 당시에는 또 어떠한 일이 있었습니까? 동서의 갈등이 굉장히 그 심각하게 있었던 거죠. 그죠? 그 냉전 시대였죠. 그래서 그 당시만 하더라도 우리는, 어, 자본주의, 사회주의 이 체제의 갈등이 엄청나게 심했던 그러한, 어, 과정들을 우리가 겪었었던 거였었죠. 그죠?
그러면서 베트남전 치러요. 육십 년대 베트남전 치르면서 미국이 안 써야 될 돈을 엄청나게, 안 써야 될 돈이라고 얘기하기보다는 전쟁을 치르면서 엄청난 돈을 쓰게 된 거죠. 그러니까는 달러를 무지하게 찍어낸 거야. 달러를 무지하게 찍어낸 거야. 무지하게 찍어내 가지고서는 어, 전, 군수물자들을 어, 확보를 하고, 그러면서 어, 독일이나 일본이나 이런 국가들이 다시 어, 지금 그 경제가 부흥하게 되는 그러한 것들을 보게 됐었죠. 이런 상황에서, 어, 이러한 상황에서 지금 그 미국 경제가 흔들흔들한다는 사실을 이제는 다른 국가들이 알기 시작한 거죠. 그러니까 그 당시만 하더라도 달러가 있다고 한다면 이, 요 달러를 그대로 정확한 금으로 바꿀 수 있는 시대였었어요. 태환이죠. 금태환. 그러니까 금 바꿔주세요라고 가져가게 되면 그 금액만큼 그대로 언제나 환율하고 전혀 상관없이 항상 똑같이 그렇게 바꿔주는 그러한 시대였죠. 근데 얘네들이 달러를 갖다 엄청나게 풀어내니까 다른 국가들이 볼 때는 야, 우리가 갖고 있는 달러만 하더라도 이거 무게로 따지게 되면 엄청난데 이거 너네들 우리들한테 줄 수 있어? 어, 미국은 어, 처음에는 허풍을 치다가 나중에는 못 줘, 못 바꿔줘 라고 하면서 불태환 선언을 한 거죠. 국제금융체제를 하루아침에 아, 자기네들 말 한마디로 확 바꿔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전만 하더라도 달러를 갖고 있으면 할 수 있으니까 자기가 수출하고 달러를 확보해서 어, 자기네들은 얼마만큼의 부가 축적이 되었는지를 생각을 할 수 있었는데 이제는 그런 시대하고 완전히 끝나버린 경우죠. 그게 칠십 년대 초반이죠. 근데 칠십 년대에 미국이 그러한 위기를 겪고 있으면서 그 다음번에는 또 다른 위기가 또 찾아오죠. 칠십 년대 두 번의 유가 파동이 있죠. 그죠? 칠십사 년하고 칠십 몇 년이죠. 어, 그리고서는 이때, 이때 어, 유가 파동이 너무 심, 심했던 거죠. 뭐 여덟 배, 열 배 이렇게 차이가 나오고 그런다 그러면 어, 세계 경제가 어, 순탄히 진행될 수가 없는 상황이죠. 이렇게 되면서 이 당시에 그 물가는 계속 오르는데 경기는 계속 침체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그 전에 수요 공급 체제나 이런 것을 볼 때는 도저히 이해가 안 가는 그러한 문제가 칠십 년대 말기에 나타나기 시작한 거죠. 근데 삼십 년대, 삼십 년대 대공황을 타개를 하고 쭉 잘 이어오던 케인즈의 어, 지금 그 경제학이, 케인즈의 정책이 이때부터 비난을 받기 시작을 해요. 야, 너네들 얘기대로 어? 지금 했더니 나오는 게 뭐야? 물가는 오르고 경기는 침체되고 너 이거 해결 못하잖아. 어떻게 할 거야? 이런 식으로 하면서 케인즈의 얘기를 상당히 비판을 하고 어, 케인즈의 얘기는 더 이상 하지 말자라는 식으로 어, 지금 몰아가게 되는 거죠. 몰아가는 게 아니라 그렇게 흘러갔죠.
그렇게 되고 난 다음부터, 그렇게 되고 난 다음부터 다시 케인즈 얘기는 서서히 서서히 어, 지금 들어가게 되고 다시, 다시 시장 기능으로 복귀하자 이렇게 얘기가 나오게 된 거죠. 그래서 신자유주의라고 얘기를 하고 통화주의 학파가 나타나게 됐죠. 팔십 년대 들어서는 어, 보다 조금 더 어, 복잡한 얘기지만 사람들이 과연 기대를 어떻게 하고 있는, 미래에 대해서 얼마만큼 예측을 잘하니, 예측을 어, 과거의 것만 갖고 하니, 모든 정보를 갖고 하니, 뭐 이렇게 구분을 해서 어, 지금 뭐 그 합리적 기대냐 아니냐, 뭐 이런 거 적응적 기대냐 이렇게 우리가 둘로 나누어서 얘기를 하는데 이거는 우리가 어, 뒤에서 얘기를 할 거고, 일단은 요 과정들을 보게 되면 말이죠. 요 과정들을 보게 되면 우리가 경제학 입문에서 공부를 하게 되는 어, 지금 거시 파트에서 얘기하고 있는 어, 거시경제의 틀은, 거시경제의 틀은 어, 어떤 시대의 얘기를 하고 있는 거냐면 어, 케인즈 시대하고 어, 지금 요 넘어가는 요 시기를 해요. 대부분. 케인즈의 얘기를 하고 요 때의 얘기들을 주로 많이 다루게 되죠. 케인즈는 정부의 개입이 필요하다라고 하면서 한 삼사십 년 동안 어, 정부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게 수요를 조절하면서 어, 지금 이 그 한 국가의 경제를 안정시켜보자, 안정적인 발전을 이뤄보자 이렇게 해왔다고 한다면 팔십 년대 들어가면서부터는 어떠한 일들을 어, 보게 되느냐, 정부의 개입은 어, 오히려 더 비효율적인 그러한 자원 배분만 가져오게 된다. 그냥 시장에다 모든 걸 맡겨버린다. 국유화 민영화 가고 어, 정부의 개입 줄이고 복지 예산 없 줄이고 어, 이렇게 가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우리가 여기다 신자유주의라고 얘기하게 되는 이유, 자유주의, 신자유주의 차이점이 있다고 한다면 자유주의에 있을 때는 정부의 역, 정부의 크기가, 규모가 이때보다는 훨씬 작았어요. 그 당시에는. 이 당시로 넘어오면서 보게 되면 정부의 규모는 점점 점점 큰 상태에서 이제 시장 기능으로 가자고 얘기하는 거야. 좀 이상하죠? 안 이상해요? 나는 이상해요. <laughs> 그러니까 그래서 어, 그래요. 어, 그러면서 우리는 어, 지금 현, 현재는 어떠한 형태로 오고 있냐면 어, 시장 개방, 어, 자유무역 이것들이 훨씬 더 과거보다는 강한 드라이버를 걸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죠. 요런, 요런 스토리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케인즈 학파하고 어, 고전 학파라고 얘기하고 있는 아담 스미스의 얘기를 그대로 이어받아서 오는 이 신자유주의에 있는 사람들, 고전학파에 있는 사람들하고의 의견이 엇갈리고 있는 거죠. 계속 의견은 엇갈릴 수밖에 없어요.
여러 가지 특징들을 있어요. 여러 가지 특징들이 있는데 그것은 우리가 어, 공부를 하나씩 하나씩 공부를 하면서 어, 펼쳐보게 되는 거죠. 우리가 그러니까 어디 우리가 거시경제 공부하다 보면 말이죠. 여러분들이 처음에 그 좀 당황스러운 게 도대체 저걸 왜, 왜 공부하는 거야? 어, 이런 생각들이 간혹 들 때가 있어요. 나도 그랬었거든요. 도대체 이걸 왜 가르쳐야 되는 거야? 왜 공부를, 저, 왜 저런 얘기를 하게 되는 거야? 근데 어, 주로 요 상황을 우리가 더 많이 그 보게 되는 거죠. 물론 여기에 이 이상으로 우리가 할 수 있는 그러한 부분들도 사실 많죠. 근데 여기를 지나가게 되면 이천 년대, 구십 년대 이후에 더블유티오 그 이후부터 나오게 되고 있는 에프티에이 문제, 아, 그러고 난 다음에 무슨 뭐, 어, 티피피나 뭐 이런 문제들을 보게 되면, 어, 사실은 보게 되면 어떻게 보게 되면, 어, 좀 극단적으로 우리가 얘기를 해보게 되면 신흥국과 기존 선진국 간의 갈등이 한번 나타났던 경우가 있었던 거고, 구십 년대에 여러 번. 그죠? 어, 그리고 이천 년대 들어오면서, 어, 지금 무역기구로서는 그러한 갈등을 해소할 수 없는 상황에서 미국은 어떠한 선택을 하냐면 각개전투를 선택을 하는 거죠. 미국과 캐나다, 미국과 남미 에프티에이를 갖다 선, 하고 미국과 뭐 유럽에 있는 국가들 하면서 봐, 우리 이렇게 잘 나가는데 너희들 안 할 거야? 라고 하면서 에프티에이를 갖다가 계속, 어, 지금 그 진행을 시키는 거죠. 다 이제 에프티에이 하지. 자, 이제 이걸 전부 다 한꺼번에 묶어서 해보자. 이렇게 되고 그러면 그 전에, 그 전에 우리가 그, 어, 신흥국들이 늘 반대하고 있던 환경 문제라든가 아니면 농, 농산물 문제라든가 기술 이전 문제라든가 여러 가지 그러한 문제들이 그냥 다 덮인 상태에서 자유무역으로 그냥 확 가게, 가게 되고 있는, 어, 그러한 것들을 우리가 지금은 보고 있는 거죠. 이천 년대 넘어서부터. 그죠? 그러니까는, 어, 그래요. 거-, 경제학을 여러분들이 공부를, 어, 물론 이제 더 깊게 공부를 할 생각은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아, 경제학에서 나오는 그러한 이론이나 아니면 여러 가지 그러한, 어, 사상이나 뭐 이런 것들 보잖아요. 그러면 어떠한 시대에 누가 어떻게 쓴 건지를 알고 있는 게 훨씬 더 좋아요. 그렇지 않으면 내가 저걸, 저 사람은 왜 얘기, 저런 얘기를 하고 있는지 도저히 알 수가 없죠. 그게 무슨 얘기, 왜 얘기를 하는 거야 도대체. 케인즈는 왜 정부의 개입이 필요해서 이렇게 얘기를 갖다 했던 거고, 왜 그러한 얘기들이 수식으로 전개되면서, 어, 지금 뭐 그 나가게 되는 거고, 왜 사람들은 통화주의 준칙을 주, 주, 뭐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경우인지, 이런 것들을 갖다 여러분들이 어떠한 그 시대적인 흐름과 같이 엮어서 보는 게, 어, 가장 바람직하다라고 나는 생각이 들죠.
일단은 우리는 과거에서 공부를, 과거에 있는 사건들을 가지고 공부를 해요. 근데 경제 이론을 여러분들이 공부하게 되면 그것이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할 수 있다? 절대로 아니죠. 절대로 그렇지가 않아요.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없어요. 경제학 가지고 모든 문제를 해결한다? 웃기는 소리 하지 마세요. 안 되죠. 아, 이런 얘기하게 되면 어, 묵음 처리 부탁할게요. 그죠? 어. 그죠? 무슨 얘기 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넘어오는 과정들을 보잖아요. 그죠? 이렇게 넘어오는 과정들을 보게 되면 팔십 년대 들어서면서 다시 자유주의에 있는 사상들이 굉장히 많이 어, 지금 그 커지고 있죠. 미국의 정책적인 지원이 엄청나게 컸던 거죠. 자유주의 쪽에 얘기를 갖다 했던 사람들한테는 엄청난 지원들을 해줘요. 그렇게 되면 그쪽에 있는 사람들은 거기에서 연구 성과 계속 내, 내보내고 어, 그걸 따르지 않으면 어, 오히려 경제학계에서는 쫓겨나게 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위기까지 몰리고 있던 게 아, 지금 구십 년대 이후부터는 그래요. 그러니까 이 당시만 해도 팔십 년대 초반 중반까지만 해도 케인지안들이 살아남아 있었었어요. 그쪽의 얘기들을 많이 했었죠. 케인지안의 얘기를 받아서 있던 얘기들이. 근데 팔십 년대 그 이후부터 구십 년대부터는 구십 년대 이후부터는 아직도 케인지안 얘기니? 이런, 이런 얘기들을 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물론 어, 공, 학문에도 유행 타요. 어, 반바지, 긴바지, 나팔바지, 쫄바지 어, 왔다 갔다 하듯이 여기에서도 유행 타요. 유행을 타는데 이거는 좀 의도적인 유행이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드는 경우도 없지 않아 있는 거죠. 왜? 팔십 년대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칠십 년대 이러한 무-, 문제들이 있, 있고 난 다음에 아, 지금 제일 먼저, 어, 자유, 자유무역, 그리고선 정부의 규모를 줄이겠다라고 동참했던, 어, 지금 사람들이 영국이죠. 그죠? 영국의 대처 수상, 어, 철의 여인 뭐 얘기하면서 노조들 다, 어, 물리치고, 어, 지금 전부 다, 다 국유, 국유화를 민영화하겠다고 했던 그러한, 어, 위대한 업적을 남겼다고 얘기했던 그 사람. 그죠? 자, 그렇게 대-, 복지국가에서 이제는 더 이상 국가는 없다. 가정과 개인밖에 없다. 너희들 알아서 사세요. 이렇게 얘기를 갖다가 거침없이 했던 그러한, 어, 배경에는 어떠한 것이 있었을까? 참 궁금하죠. 그죠? 참 궁금해요. 분명, 분명 뭔가 있, 있을 것 같다라는 거죠. 그죠? 미국은, 미국도 그렇죠. 팔십 년대 이후부터는 그렇죠. 그러니까 칠십 년대 말부터 팔십 년대 초반까지는 정말 혼란의 혼란이죠. 정말 혼란기. 뭐 한국은 더, 더더욱 혼란기에 있었죠. 아, 세계가 혼란기, 우리는 더, 더 혼란기. 그죠? 왜? 세계가 혼란기에 있을 때 우리가 자리를 하여간 그래요. 더 얘기하게 되면 거친 얘기가 나올 것 같아서 <laughs> 그렇고요. 지금은 어떤 거야? 지금 어때요? 여러분도 가만 보게 되면 이천 년대 미국에서의 경제 위기가 있고 난 다음에 그 이후부터는 경제 지표하고 경제 현상하고 맞는 게 없어요. 왜 그럴까요? 나 이상하죠. 미국에서는 달러를 수조를 풀었는데 왜 달러는 강세일까요? 이상하죠. 왜 갑자기 유가는 그렇게 있던 유가가 갑자기 어, 올라가고 떨어지고 해가지고 지금 오십 달러대, 어, 사십 달러대 뭐 이런 얘기들을 하게 되는 거고 있는 건가요? 네? 우리가 모르고 있는 그러한 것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나도 얘기할 수 없, 없는 상황이죠. 모르고 얘기하게 되면 나쁜 놈 되거든요. 내가 쪽지를 하나 넣기 전에는, 그죠? 쪽지를 하나 놓고, 어, 산에 올라가기 전에는 안 되는 경우죠. 그죠? 그래서 몰라요. 그러니까 몰라, 모르기 때문에, 어, 사실은 정확하게는 알 수 없죠. 근데 그 이후부터 보게 되면 팔십 년대 이후부터 굉장히 그 많은 변화들을 우리가 보게 되죠. 그죠? 어떻게 됐습니까? 그럼 다음부터 팔십 년대, 구십 년대 가면서 팔십 년대, 구십 년대 가면서 급속하게 성장했던 그러한 국가들 보게 되면 문호 개방하고 무역 충실히 잘했던 아시아의 네 마리 이무기, 그죠? 용이 될 뻔하다가 한 방에 다 갔죠. 그래서 올라가는 듯 하다가 떨어져서 네 마리 이무기가 됐죠. 그죠? 그러한 사건들도 거치고 그러한 과정들 이전에는 남미 국가들은 걔네들은 무슨 죄가 있을까요? 걔네들은 왜 이렇게 계속 그러고 살아야 될까요? 참 이상해요. 그죠? 그 넓은 땅에 그 넓은 자원, 많은 자원에 어, 왜 그렇게 살고 있을지 이상하지 않아요? 우리는 참 모르고 있는 게 너무 많은 거죠. 알고 싶죠? 공부하세요. <laughs> 공부하세요. 근데 이천 년대 이후에 미국에서의 그 경제 위기들 있고 난 다음부터도 우리가 잘 생각해 보자는 거죠. 뭐가 어떻게 되고 있는 겁니까? 구십칠 년도에 외환, 우리 외환, 아시아에서의 외환 위기, 아, 그러한 극복 과정하고, 아, 미국에서의 그러한 위기 극복 과정하고 왜 그렇게 차이가 나야 되는 겁니까? 우리는 그때 이자율을 삼십 퍼센트까지 아마 올렸을걸요? 우량기업도 다 죽어라야. 그러니까 우량기업도 다 죽어라. 그러니까 미국에 있는 교수들도 다 혀를 둘러, 그때 나 딱 미국에 있었어요. 구십칠 년도에. 아, 나 그때 논문 쓰고 있었어요. 바꿨어. 논문을 그때 유행 따라 삼천리해서, 어, 지금 나는 신, 통화주의, 그 저기 나 시카고 학파에 있는 얘기들 해가지고 real business cycle, 어, 이쪽으로 해봐야지 했다가 그거 딱 보고선 덮어버렸어요. 지도교수 바꿨어요.
지도교수 바뀌었어요. 다행히 지도교수님이, 어, 그때 날 지도했던 교수님이 일 년 사바티칼을 갔어요. 어, 자연스럽게 배신했죠. 어, 근데 다른 학생, 외국인, <laughs> 외국인이어가지고 그렇게, 어, 신경 안 썼고 그랬죠. 그래서 케인지안으로, 어, 논문을 쓰게 됐었죠. 어, 그렇게 그걸 보면서 못 쓰겠더라고요. 그래서 하여간 그, 그래가지고서는 <coughs> 그 당시 그 이후에 그 변화됐던 그런 것들을 한번 보게 되면 참 정말 지금도 우리는 모르고 있는 것들이 너무 많아요. 지금 우리는 왜 한국의 주가가 지금 이렇게 되고 있었는지, 왜 다른 국가들하고 그렇게 됐었는지 이상하다, 이상하다 이런 얘기죠. 미국은 정말 괜찮은 거예요. 미국은 다 살아났다고 얘기해요. 지금 거의 다른 사람들 얘기를 들어보면, 어, 다른 사람들 얘기를, 거기에 실제 있는 사람들 얘기를 들어보면 그렇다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근데 우리는, 어, 이렇게 재미있는 그 세상 얘기들을, 어, 이제부터 정말 괴롭게 공부를 해요. <laughs> 정말 괴롭게 공부할 수밖에 없어요. 커리큘럼이 그렇거든요. 그래서, 어, 그렇죠. 근데 기본적인 거는 케인즈와 고전학파의 얘기들을 우리가 공부를 하게 된다라는 거죠. <laughs> 우리가 거시경제, 국가경제를 본다, 보는데, 어, 원래 이게 이렇게 있어서 있었던데 이게 이렇게 이것도 없다면 근데 이게 이렇게 됐어요. 애플에서 쓰이, 이 원인을 알았어요. 애플에서 쓰이지 않, 쓰는 그러한 그 폰트가 피피티로 전환돼가지고 이쪽 옮겨, 옮겨, 옮겨놓게 되면 폰트가 다 바뀌면서 이 사이즈가 달라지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쭉 잘라가지고서 이렇게 줄이 바뀌어버리는 거죠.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잘 보세요. 우리는 정말 전부 다, 다 어떠한 삶을 원하느냐, 어떠한 삶을 원하느냐, 안정적인 어떠한 그러한 기반을 원하거든요. 안정을, 여러분들 혹시 정말, 어, 그런 학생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어떤 학생들이냐면 집안이 잘 나가다가, 잘 나가다가 갑자기 하루아침에 완전히 다 사라져버리는 재산이. 이렇게 되는 거를 경험을 한 사람 또는 경험하는 것을 본 사람들도 있을 거라는 거죠. 정말 힘들어요. 그 사람들. 정말 힘들다는 거죠. 그냥 원래부터 그냥 못 살았으면 그냥 괜찮아요. 원래부터 그냥 힘들었으면 그냥 괜찮아요. 근데 그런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제일 불안해하는 게 정말 좋았다가 나빴다가 좋았다가 나빴다 하면 이럴까 봐 그러는 거죠. 그러니까 벤츠 타고 다니다가 다음날 아침에 스카이콩콩 타고 출근해야 된다. 황당한 얘기잖아요. 그죠? 얼마나 불쌍해지겠어요. 그죠? 이런 거 타고서 이러고 다니려고 생각하면. 맨날 이러고선 안마하고 다녔었는데. 그죠?
그러니까 그런 거는 없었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일단 어, 니들이 어떠한 삶을 원하든 간에, 어떠한 삶을 원하든 간에 그러한 삶을 찾아가기 위해서는 안정적인 것이 뒷받침돼야 된다라고 대부분 사람들은 생각을 하는 거죠. 여러분들 부탄이라는 국가가 행복지수 만들어가지고 그쪽에서는 어, 행복이 어떠한 것인지 자기네들끼리 만들어서 지금 세계 일 위를, 세, 세, 세계 일 위 만들어서 한 십 년 전에는 가장 행복한 국가 얘기하게 되면 어, 뭐 이런 국가들 나왔어요. 방글라데시 뭐 이런 국가들이 행복한 국가들로 뽑혔었어요. 그때는 그랬었죠. 물론 이제 우리가 거, 그 지표 얘기하면서 다시 얘기하겠지만 그렇다는 거죠. 우리는 국제경제, 아, 국가경제가, 국가경제가 굉장히 안정적인 어떠한 성장을 쭉 했으면 좋겠다라는 거야. 안정적인 성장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안정적인 성장이다. 생산이나, 이제, 이제부터가 이제 단어가 달라지죠. 생산, 소득, 복지 수준, 뭐 이런 것들을 보게 되면 이런 것이 안정적이지 못하면 안 되지 않느냐. 이것이 계속해서 쭉 좋아져야지. 그죠? 여러분들도 제일 바라는 게 그런 거 아니에요? 신입사원으로 들어가. 신입사원으로 들어가서 아반떼 타고 다니다가 아반 조금 지난 다음에 소나타, 그 다음에 조금 더 지난 다음에는 어, 오오공 탈 거야, 칠오공 탈 거야, 이런 생각들을 가져, 갖는 거 아니야? 일반, 일반적으로. 그죠? 그죠? 계속해서 이렇게 증대되는 그러한 상황들 생각하는 거고, 물가나 환율이나 이런 것들도 좀 안정적으로 있었으면 좋겠고, 어떨 때는 실업률이 확 떨어졌다, 어떤 때는 갑자기 실업자가 늘어났다, 이런 것도 보고 싶지는 않고, 그죠? 주변 국가와 무역하는데도 계속 꾸준히 어느 정도의 흑자 균형, 흑자 균형, 뭐 이 정도를 우리가 맞춰갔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들을 하지 않느냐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국가경제라고 얘기한다면, 아, 국가경제가 이러한 것들을 계속해서 이루었으면 좋겠는데 그것이 어떻게 가능할까? 어떻게 하면 그것이 잘 이루어질까? 이런 것에 대해서 공부를 하자고 하는 것이 거시경제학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것들을 원하는 거는 다 똑같아. 누구든지 다, 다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해. 근데 그, 거기에 대한 해법은 제각각 다르다라는 거죠. 근데 우리는 제각각 여러 개 내놓지 말고 딱 두 개만 보자. 하나는 고전학파, 또 하나는 케인즈학파. 이렇게 고전과 케인즈 두 개의 어, 지금 그 해법이나 아니면 세상을 보는 그러한 시각들이 어떻게 다른지 그것을 어, 중점적으로 볼 것이다 라는 거죠. 그것을 보게 된다. 이런 얘기죠.